2. 문장의 오형식. 문장의 오형식은 그 용어에서 알 수 있듯이 영어 문장의 5가지 형식을 의미합니다. 영국 사람들은 자신들이 사용하는 수많은 문장들을 비슷한 것끼리 묶어서 다섯 모둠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리고는 문장의 5가지 모둠을 문장의 오형식이라고 불렀습니다. 만일 우리말 문장을 다섯 모둠으로 분류해야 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식으로 분류할 것 같습니까? 존댓말과 반말로 나눠야 할까요? 아니면 긴 문장과 짧은 문장으로 나누어야 할까요? 영국 사람들은 영어 문장을 과연 어떤 식으로 분류했을까요? 문장은 결국 단어로 구성되므로 문장을 분류하는 방법은 틀림없이 단어와 관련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장을 구성하는 단어 중에는 없어도 그만인 단어들이 있고 없어서는 안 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없어도 그만인 단어들을 기준으로 삼아 문장을 분류할 수는 없을 것이므로 문장을 분류하려면 일단 핵심적인 단어들부터 골라내야 할 것입니다. 핵심적인 단어, 즉 문장에 꼭 있어야만 하는 낱말은 과연 무엇일까요? 앞에서 예문으로 살펴본 션은 주디에게 톰을 보냈다 해서 가장 핵심적인 낱말을 찾아봅시다. Sean sent Judy Tom은 겨우 네 단어로 구성되어 있고 네 단어 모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으므로 여기서 더 빼고 말고 할 낱말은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만일 이 네 단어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한 단어를 굳이 뽑으라고 한다면 어떤 단어를 골라야 할까요? 어떤 문장이든 그 문장이 존재하는 목적은 의사소통이므로 문장에서 가장 핵심적인 낱말은 그 문장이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를 가장 잘 표현하는 낱말이라고 생각됩니다. 션은 주디에게 톰을 보냈다 라는 문장 속에서 이 문장의 의미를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낱말은 무엇일까요?
이 문장이 표현하고자 하는 상황은 션이 주디에게 톰을 보냈다라는 상황이므로 이러한 상황을 가장 잘 표현하는 한 낱말을 고른다면 아무래도 보냈다를 골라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보냈다라는 낱말만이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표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션이나 주디 또는 톰과 같은 낱말은 그냥 사람의 이름일 뿐이므로 만일 이 중 하나를 고른다면 사람을 표현할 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묘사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 문장을 대표하는 핵심 단어를 하나만 고른다면 보냈다를 골라야 할 것 같습니다. 보냈다는 동작을 묘사하는 낱말이므로 문법적으로는 동사라고 부르는데 동사 중에서도 특별히 수여동사라고 부릅니다. 수여동사란 주다, 가르치다, 빌려주다 등과 같이 누군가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뭔가를 전해주는 동작을 일컫는 용어입니다. 수여하는 동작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들이 필요할까요? 수여하는 동작이 발생하기 위해서는 일단 두 사람이 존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이 있어야만 수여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주는 사람만 있거나 받는 사람만 있는 경우에는 주고받는 동작이 불가능하므로 수여라는 동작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리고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 이외에도 건넬 수 있는 사물이 있어야만 수여의 동작이 가능합니다. 사람만 있고 아무런 사물이 없다면 서로 대화하거나 바라보는 것은 가능할지 몰라도 뭔가를 주고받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두 사람 외에도 건네줄 만한 사물이 따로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수여동사로 문장을 만드는 경우에는 항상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 그리고 건네주는 사물을 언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영국 사람들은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 그리고 건네주는 사물이 배치될 자리를 미리 정했습니다.
주는 사람을 첫 번째 자리에 배치하고 건네주는 동작을 그 다음 자리에 배치하고 세 번째 자리에는 받는 사람을 배치하고 네 번째 자리에는 건네지는 사물을 배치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수여동사로 이루어진 문장은 언제나 다음과 같은 구조를 가집니다. 주는 사람 더하기 수여동사 더하기 받는 사람 더하기 건네주는 사물. 이 순서를 조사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이 됩니다. 뭐뭐가 더하기 빌려준다 더하기 뭐뭐에게 더하기 뭐뭐을. 그래서 영국 사람들은 이러한 순서에 맞추어서 작문하고 이러한 순서에 맞추어서 문장을 해석합니다. 따라서 우리도 이러한 순서를 잘 기억해 두었다가 이러한 순서에 맞추어서 해석을 해야만 무슨 뜻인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문장을 해석해 봅시다. Sean taught Judy English. 이 문장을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 Sean 가르쳤다 주디 영어가 되는데 이러한 해석은 의사소통이 불가능합니다. 의사소통이 불가능한 이유는 조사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문장 속에는 각각의 자리마다 조사가 감춰져 있으므로 감춰진 조사를 각각의 낱말에 덧붙여서 해석해야만 의사소통이 가능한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션의 자리에는 은이라는 조사가 감춰져 있으므로 션은 션이 아니라 션은으로 해석해야 하고 주디의 자리에는 에게라는 조사가 감춰져 있으므로 주디는 주디가 아니라 주디에게로 해석해야 합니다. 그리고 English의 자리에는 을 또는 를이라는 조사가 감춰져 있으므로 English는 영어가 아니라 영어를로 해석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 문장은 션은 주디에게 영어를 가르쳤다 라는 뜻이 됩니다.
이와 같이 taught, 즉 가르쳤다는 누가 가르쳤는지, 누구에게 가르쳤는지, 그리고 무엇을 가르쳤는지가 함께 표현되어야만 최소한의 의사소통이 가능해지므로 영국 사람들은 이러한 요소들의 자리를 미리 정해서 각각의 자리에 알맞는 조사를 감춰 놓았습니다. 따라서 해석을 할 때에는 감춰져 있는 조사를 덧붙여서 해석해야 합니다. 도표가 있습니다. 뭐뭐는 taught 누구에게 무엇을, Sean taught Judy English. 션은 가르쳤다 주디에게 English를. 보냈다 또는 가르쳤다의 사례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모든 문장은 필요한 최소한의 요소가 있습니다. sent나 taught과 같은 수여동사의 경우에는 누가와 누구에게 그리고 무엇을 등의 요소가 있어야만 의사소통이 가능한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모든 문장은 필요한 최소한의 요소를 가집니다. 어떤 동작은 누가만 있어도 의사소통이 충분한 반면에 어떤 동작은 누가와 무엇을까지 있어야만 의사소통이 가능합니다. 이와 같이 동작마다 필요로 하는 요소가 조금씩 다르므로 영국 사람들은 동작을 표현하는 낱말, 즉 동사를 기준으로 삼아서 문장을 분류하였습니다. 동일한 요소를 필요로 하는 동사끼리 묶어서 모둠을 만든 것입니다. 누가만 있어도 의사소통이 가능한 동사, 누가와 무엇을이 있어야만 의사소통이 가능한 동사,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모두가 있어야만 의사소통이 가능한 동사, 이런 식으로 모둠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모둠들의 제1형식, 제2형식, 제3형식, 제4형식, 제5형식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이 다섯 모둠을 모두 합쳐서 문장의 5형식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문법이 바로 문장의 5형식입니다. 그럼 이제 제1형식에 해당하는 문장부터 배워봅시다. 제1형식 문장.
제1형식 모둠은 누가라는 요소 딱 한 개만 있으면 의사소통이 가능한 문장들의 모둠입니다. 누가 하나만 있어도 과연 문장이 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만, 잔다 또는 간다와 같은 동작들은 엄마가 잔다 또는 기차가 간다라고만 말해도 의사소통이 가능합니다. 션, sent, 주디, 톰 사례에서 보았듯이 문장을 구성하는 요소 중에는 누구에게나 무엇을과 같은 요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1형식 문장의 경우에는 이런 요소들을 넣으면 오히려 문장이 이상해집니다. 엄마가 누구에게 잔다 또는 기차가 무엇을 간다 라는 표현은 오히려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와 같이 잔다 또는 간다와 같은 동작들은 누가라는 요소 하나만 있으면 의사소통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러한 동사들은 누가에 해당하는 낱말만 추가되면 최소한의 문장이 완성되므로 영국 사람들은 동사의 앞쪽에 누가의 자리를 마련하고 뭐뭐가라는 조사를 감추어 놓게 되었습니다. 누가 플러스 동사, 뭐뭐가 플러스 동사. 따라서 엄마가 잔다를 영어로 작문한다면 누가 자리에 mom을 넣어서 mom sleeps 라고 작문하면 됩니다. 누가 잔다, mom sleeps. 그리고 이 문장을 우리말로 해석할 때에는 mom의 뒤에 가라는 조사를 덧붙여서 엄마가 라고 해석해야 합니다. 그런데 누가 자리에는 가라는 조사 외에도 은, 는, 이 등의 조사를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길이는 서서 잔다. 철수는 잔다. 영수가 잔다. 곰이 잔다. 위의 예문에서 알 수 있듯이 우리말의 경우에는 누가 자리에 은, 는, 이가 총 4개의 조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은, 는, 이, 가는 주인공의 뒤에만 붙이는 조사이므로 은는 이가를 합쳐서 주격조사라고 부릅니다. 따라서 제1형식 문장은 주격조사가 감춰져 있는 문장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제1형식 문장, 누가 플러스 동사, 은는이가 플러스 동사. 그래서 Mom sleeps라는 문장을 우리말로 해석할 때에는 mom의 뒤에 주격조사를 덧붙여서 엄마가 잔다 또는 엄마는 잔다 라고 해석해야 맞습니다. 그럼 이제 연습 삼아 다음 문장을 해석해 봅시다. The sun rises in the east. The sun sets in the west. Robinson's telephone rings. 제1형식 문장은 누가 더하기 동사의 구조라고 했으므로 아무리 단어가 많아도 두 개를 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제1형식 문장이라고 해서 반드시 주어와 동사만으로 구성되지는 않습니다. 자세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꾸며주는 낱말들이 추가되기도 하므로 주어 더하기 동사의 기본 구조 위에 수식어들이 붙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주어 더하기 동사의 형태보다는 훨씬 더 긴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추가되는 낱말들은 어차피 장식품에 불과하므로 몇 형식 문장인지 분류할 때에는 마치 없는 단어처럼 취급됩니다. 그래서 수식어가 아무리 많더라도 문장의 필수 요소를 고를 때에는 조금도 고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첫 번째 예문인 The sun rises in the east의 경우에도 겉으로 보기에는 주어 더하기 동사의 형태보다 길어서 제1형식 문장이 아닐 것 같습니다. 그러나 뒷부분에 붙어있는 in the east가 장식품에 불과하므로 필수 요소만 골라내면 결국 the sun rises, 즉 주어 더하기 동사의 형태가 됩니다.
The sun rises in the east를 해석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동작을 묘사하는 낱말, 즉 동사부터 찾아야 합니다. 이 문장에서 동사는 어떤 낱말일까요? The sun은 그 태양이라는 뜻이므로 동작을 묘사하는 낱말이 아닙니다. Rises는 솟다 또는 오르다 라는 뜻이므로 rises가 동사에 해당합니다. 동사를 찾았다면 이 동사를 기준으로 삼아서 어떤 요소들이 필요한지를 따져 보아야 합니다. Rises는 오르다 라는 뜻인데 오르다로 문장이 완성되려면 어떤 요소들이 필요할까요? 일단 모든 문장에는 주인공, 즉 주어가 있어야 하므로 누가라는 요소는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일단 누가를 넣어서 예문을 만들어 봅시다. 가격이 오르다 또는 물가가 오르다. 누가만 넣었는데도 제법 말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rises는 누가만 보충해도 문장이 완성되는 것 같습니다. 혹시 누구에게나 무엇을과 같은 요소들이 필요할 수도 있으므로 다른 요소들을 넣어서 예문을 만들어 봅시다. 가격이 무엇을 오르다. 검은 연기가 누구에게 오르다. 무엇을이나 누구에게를 넣으니까 문장이 오히려 어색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rises는 누구에게나 무엇을과 같은 요소는 필요 없고 누가 하나만 있어도 문장이 완성되는 제1형식 동사인 것 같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제1형식 문장은 동사의 앞에 주격조사가 감추어진 형태입니다. 가 더하기 rises. 따라서 the sun rises in the east를 해석할 때에는 무엇이 자리에 배치되어 있는 the sun의 뒤에 주격조사를 덧붙여서 해석해야 합니다. The sun rises in the east.
그 태양이 솟는다. 따라서 이 문장은 그 태양이 솟는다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In the east는 동쪽 안에서 라는 뜻인데 태양이 어느 쪽에서 솟는지를 부연 설명하기 위해서 덧붙여진 낱말들입니다. 이러한 부연 설명은 있으면 상세해서 좋지만 없어도 문맥의 흐름에는 크게 상관이 없으므로 몇 형식 문장인지를 따질 때에는 고려되지 않습니다. 제1형식 문장은 주어 더하기 동사의 형태인데 왜 이렇게 실제 문장에서는 여러 낱말들이 덕지덕지 붙는 것일까요? 주어만 하더라도 그냥 sun이 아니라 the sun으로 되어 있고 또 동사조차도 rise의 맨 끝에 s가 추가되어 rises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맨 끝부분에는 in the east까지 붙어 있어서 실제 문장은 주어 더하기 동사의 형태보다 훨씬 복잡합니다. 실제 문장이 이처럼 복잡해진 이유는 정확한 의사소통을 위해서 여러 가지 다른 규칙들이 적용되었기 때문입니다. Sun은 흔히 태양이라고 해석되는데 sun의 본래 의미는 항성이라고 합니다. 항성이란 태양처럼 한자리에서 빛나는 별을 뜻한다고 합니다. 우주에는 태양처럼 제자리에서 빛나는 항성이 셀 수 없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sun이라고만 말하면 우주에 있는 모든 항성을 가리키게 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태양은 많은 항성들 중에 하나일 뿐이므로 우리가 매일 바라보는 바로 그 태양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the를 붙여서 the sun으로 표현해야 한다고 합니다. rise의 뒤에 s가 붙게 된 이유도 또 다른 규칙 때문에 붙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모든 규칙을 하나하나 공부하게 되면 제1형식 문장의 구조를 배우는 데 방해가 될 수도 있으므로 다른 문법에 대한 설명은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의 영어 문장 속에는 이처럼 다양한 문법 사항들이 적용되고 있으므로 제1형식 문장의 구조를 배웠다고 하더라도 영어 문장을 제대로 해석하기 위해서는 다른 문법 사항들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단번에 모든 문법을 배울 수는 없으므로 지금은 일단 제1형식 문장의 구조에만 집중하기로 합시다. 주어 더하기 동사의 구조를 익히는 것이 중요하므로 다른 궁금증들은 나중에 탐구하기로 하고 일단은 누가 어쨌다라는 뼈대 위주로만 해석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예문을 해석해 봅시다. The sun sets in the west는 첫 번째 예문과 대구를 이루는 것 같습니다. 이 문장의 동사는 sets인데 set은 해 또는 달이 지다 라는 뜻이므로 이 문장의 기본 구조는 무엇이 지다 입니다. 무엇이만 추가되어도 의사소통이 가능한 형태가 되므로 이 문장도 제1형식 문장에 해당합니다. 제1형식 문장은 동사의 앞자리에 주격조사가 감춰져 있는 형태이므로 해석을 할 때에는 the sun의 뒤에 주격조사를 덧붙여서 the sun이 진다 라고 해석해야 합니다. The sun sets in the west. 그 태양이 진다. In the west는 서쪽에서 라는 뜻인데 태양이 지는 방향을 부연 설명하기 위해서 덧붙여진 장식품입니다. 이미 설명한 바와 같이 장식품은 뼈대를 구성하지 못하므로 문장의 구조를 따질 때에는 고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럼 이제 세 번째 예문을 해석해 봅시다. Robinson's telephone rings 에서 동사는 무엇일까요? 로빈슨은 사람의 이름인 것 같고 telephone은 전화라는 뜻이므로 동사가 될 수 있는 낱말은 결국 rings 뿐입니다. Rings는 벨소리를 내다 또는 울다 라는 뜻이므로 rings는 무엇이만 보충되면 의사소통이 가능해집니다. 새가 운다, 종이 운다 등의 사례를 보면 누가만 추가해도 문장이 전혀 어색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rings로 구성되는 문장은 제1형식 문장에 해당합니다. 제1형식 문장은 주격조사만 감추어져 있으므로 해석을 할 때에는 주격조사를 덧붙여서 해석해야 합니다. 따라서 rings의 앞자리에 배치되어 있는 telephone의 뒤에 주격조사 가를 덧붙여서 전화가 운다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Robinson's telephone rings. 전화가 운다. Robinson's는 로빈슨의 라는 뜻인데 전화기의 범위를 좁히기 위해서 덧붙여진 장식품입니다. 세상에는 수도 없이 많은 전화기가 있으므로 그냥 telephone이라고만 말하면 누구의 전화기를 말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Telephone의 앞에 Robinsons를 붙이면 세상에 많은 전화기 중에서 로빈슨의 전화기로 그 범위가 좁혀지므로 의사소통을 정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세상에는 동일한 사물이 수도 없이 많으므로 그 중에 하나를 가리킬 때에는 범위를 좁혀서 말해야 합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사물의 앞에 여러 낱말들이 붙습니다. 드디어 제1형식 문장에 대한 탐구가 끝났습니다. 제1형식 문장은 뭐뭐가 어쨌다의 구조를 가지므로 주어 자리에 배치된 낱말의 뒤에 주격조사를 덧붙여서 해석하면 됩니다. 그럼 이제 제2형식 문장을 탐구해 봅시다.